예. 원래 파트 쓰리, 근데 어떻게 파트 쓰리가 앞다가 이 부가 됐나요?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네.
애그플레이션 가능성 및 육류 주변 산업 점검. 이거는 염동찬 퀀트가 준비했는데요.
네.
사실 우리 기억 속에 가장 많이 남아있는 게 애그플레이션이죠. 그래서
맞습니다.
예.
이제 이게 남해화학 그때 기억나요. 우리, 우리 전 회사에서 우리 그때 앞에 밀었었거든, 그거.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네. 뭐 일단 제가 준비한 자료는 두 가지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애그플레이션 가능성에 대한 얘기고요. 두 번째는 유가, 아니, 돈육 가격이 오르면은 좀 투자 관점에서 어떤 것들이 괜찮을 것 같냐, 이거에 대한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애그플레이션 가능성에 대해서 정리를 했는데, 애그플레이션 가능성에 대해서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그 가능성 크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정말 다들 애그플레이션 난다 그러던데.
네.
<laughs>
애그플레이션이 나려면은 이제 저는 옥수수 가격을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한 말이 그때 남해화학이 비료회사에서 올린 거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애그플레이션의 본질은, 본질은 비료예요.
그쵸.
<laughs>
생산량을 늘리고 결국 그거를 올려야 되니까.
그쵸.
근데 그때 이천 이렇게 칠 년 정도에, 그리고 이천십일 년 정도에 한번 애그플레이션이 이렇게 일어났을 때 어떤 요인들 때문에 애그플레이션이 일어났느냐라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작황이 안 좋고 그러면서 공급이 떨어진 거죠.
음.
그 다음에 경기가 좋아가지고 수요가 괜찮았고, 세 번째로 유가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비용이라든지 바이오에탄올 수요가 높았었다는 거죠.
그쵸.
이 세 가지 요인이 다 맞물렸었기 때문에 이 그 당시에는 애그플레이션이 일어났는데, 지금이 그런 상황이냐라고 생각하면 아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애그플레이션 가능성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음.
삼십육 페이지에 있는 그림 팔십사 번 보면은 뭐 이제 옥수수가 어디에 사용되느냐 이거를 정리를 했는데요. 저는 이 팔, 그 팔십사 번 그림 때문에 옥수수가 가장 중요한 농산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세계 삼 대 농산물을 하면은 옥수수랑 밀이랑 콩, 그러니까 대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옥수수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요 때문에 그래요. 밀, 밀 같은 경우는 보통 식용으로만 쓰잖아요.
맞아요. 옥수수는 사료도 쓰고 먹기도 하고 연료에도 쓰거든.
그렇죠. 맞습니다. 바이오 에탄올로도 써요.
바이오 에탄, 에탄올. 그때 애그플레이션 본질은 그거였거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계 수요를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때 또 생뚱맞은 얘기에서 맥을 끊어야지.
<laughs>
그때 그래서 한참 스모키 받은 친구들이 바이오 에탄올 공장 간다고 해외 가고 그랬었잖아.
예. 예, 맞아요.
갔다 와서 아무 실체도 없는 회사들 갔다 그랬잖아.
가보고 싶다.
그래. 예. 갑자기 끊었어.
왜요? 왜요? 아이오와에 그런 거 많이 있어요?
아니야.
공장은 없고 옥수수 농장이 펼쳐져.
옥수수 농장 있으면 공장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공장은 난 뭐 있는지 몰, 어, 거의 없었던 걸로 알고, 나 못 봤어, 나는.
어, 아, 뭐 시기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왜냐면은 여기 그 차트 보시면은 바이오에탄올 수요가 이제 이천일 년도부터 쭉 올라와가지고 한 이천구 년도부터 이제 사료랑 바이오에탄올 수요가 거의 비슷해진 거거든요.
응. 그래.
그걸 생각하면은 뭐 그런 영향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애그플레이션으로 간다는 요인이 되려면은 이 사료 쪽 수요가 계속 늘어나가지고 이렇게 돼지들이 많이 이렇게 죽고 많이 키우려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 사료 수요가 늘어날 거다. 이게 애그플레이션으로 간다라는 논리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되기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에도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일단 공급 측면에서는 그림 구십삼 번 한번 보시면은 옥수수 재고가 너무 많습니다. 그동안 작황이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너무, 야, 너무 심플한 결론이다.
네.
<laughs> 야, 진짜 야, 이렇게 많아?
아니, 공급 측면에서 이렇게 옥수수가 많아가지고 가격이 뛸 수 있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뭐 앞에서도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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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를 하기는 했는데 경기가 좋아지면은 이 수요가 좋아진다는 게 고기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이게 사람이 옥수수를 먹는 거서 배를 채우는 거랑 고기를 먹어서 배를 채우는 거랑 하면은 들어가는 칼로리가 소고기는 삼십육 배 차이가 나고 돼지고기는 열, 열한 배 차이가 나요.
음. 음.
그러니까 경기가 좋아지면은 뭐 이렇게 곡물보다는 뭐 고기를 많이 먹는다 뭐 이런 논리가 되는 건데 지금이 그러면 그렇게 경기가 좋을 때냐라고 하면은 조금 애매하다라는 거죠.
아니 지금 우리 하우스 의견은 오이씨 선생님가 돌 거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laughs>
뭐 돌 수도 있는데 시차는 존재하니까요. 적어도 지금 시점에서 이견은 아니라는 거죠.
오케이. 음.
과거에 뭐 애그플레이션 났을 때는 굉장히 좋을 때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수요 측면에서도 그렇고 세 번째로 바이오에탄올이라든지 연료비 증가, 유가 측면에서도 지금 좀 높으냐라고 보면은 또 그렇지도 않다라는 겁니다. 뭐 유가 지금 보면은 바닥에서 많이 올라온 거는 맞죠. 근데 애그플레이션 됐을 때 뭐 백 달러 언저리 있을 때 그때 유가냐라고 하면은 그거는 아니라는 거고요. 그거 생각하면은 공급 측면, 수요 측면, 비용 측면 다 고려하면은 애그플레이션 가능성은 지금은 낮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라는 겁니다.
일단 이거 보면은 올해도 아르헨티나는 절대로 투자 접근하시면 안 될 것 같네요.
왜, 왜?
아르헨티나는 수출의 구십 퍼센트가 옥수수, 옥수수예요.
소지. 아니 소 되게
옥수수, 옥수수하고 옥수수 관련 기름, 연료용 기름, 이게 밀, 밀, 뭐 대두 기름도 있긴 한데 거의 대부분이 옥수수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구나. 난 아르헨티나 하면 워낙 자원도 많고 그죠.
음, 그쵸. 자원.
자원이 옥수수 기름.
자원 그것도 아 그거 외에도 많아.
아, 소, 소 키우는데요. 소 수출 안 해요. 걔네들 그렇게.
아니 소 말고 그 원자재도 되게 많은 나라고.
어, 생각보다 수출 비중으로 보시면은 거의 다 옥수수예요.
거의 뭐
진짜?
예.
농산물인가 보네요.
농,
미국이 생산량은 최고인데 수출은 거의 안 한다고 들었거든요.
그 농산물 국가라서 아르헨티나는 망해도 소고기 먹으면서 맛있는 거 많이 먹는다 그러잖아.
되게 극단적이네요.
우리 정말 극단적으로는 썰렁함으로 가고 있어.
망하고 소고기 먹고.
<laughs> 재미없는 사람들끼리
<laughs>
아, 아니, 진짠데.
모여가지고 하니까.
<laughs>
네, 어쨌든 애그플레이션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말씀드린 다음에
근데 내가 오늘 그 다음 주에 녹음하려다가 이거 다 일정인데 왜 오늘 이렇게 굳이 염동찬 하자고 그랬냐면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이쪽의 움직임이 되게 좋아요 지금.
음, 그럴 수 있죠.
이유가 있냐는 거지. 나는 그게 일단 궁금해서 그 사십 페이지서부터 내용들은 일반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서 한번 얘기 좀 해줍시다.
어, 네네네. 어, 일단 이제 돈육 가격이 오르면은 그러면은 국내 산업들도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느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그 산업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 정리를 했는데요. 일단 중국의 돼지고기 가격이 오르면 한국 돼지고기 가격도 오르느냐라고 보면은 사실 그 영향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올랐다던데 삼겹살 가격 많이 오르고?
어, 그렇죠. 최근에 좀 이렇게 동조화가 있기는 있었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과거에 보면은 그닥 상관성은 없었습니다. 왜냐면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수입을 하는 비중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돼요. 거의 육십칠 퍼센트는 국내산입니다. 돼지고기가.
음.
수입하는 국가가 대부분 어디냐? 미국, 독일, 스페인이 대부분이고 중국이랑은 수입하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돼지고기 가격이랑 한국 돼지고기 가격은 그렇게 상관성이 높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최근에 한 삼 개월 정도 보면은 좀 동조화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는 하고 있어요. 이게 뭔가 exposure 때문에 생긴 것보다는 뭐 공급과 수요 때문이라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뭐 이렇게 곡물 가격 영향이라든지 유가라든지 그 다음에 심리적인 영향 이런 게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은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왜, 왜 웃는데?
아니, 심리적인 영향으로 돼지고기 가격이 올랐다는 거는 그건 사람이 많이 샀을 리는 없으니까는 파는 사람이 비싸게 팔았다는 거잖아요.
음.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뭐 이게 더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 냉장업자들은 잘 물건을 안 풀었을 거고.
음, 뭐
어?
음, 아, 그냥 재고를 싸놓고요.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 그, 그, 그 내가 냉장업자 옛날에 얘기하던 <laughs> 친구 있잖아.
음. <laughs>
뭐, 우리 전화 한번 해봐야겠대. 근데 중, 어, 그치.
어쨌든 가격은 뭐 굉장히 안 같이 비슷하게 안 가다가 최근 한 삼 개월은 비슷하게 가고 있는 거는 맞아요. 중국 가격이랑 한국 가격이랑.
음.
어, 그래가지고 과연 중국 쪽 공급 이슈 때문에 돈육 가격이 오르면은 국내 업체들 어떻게 되느냐. 과거 좀 중국 비슷한 사례가 있었거든요. 이천십오 년 한 십육 년 이때 중국 돼지고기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때도 공급 이슈였거든요. 그럴 때 국내 업체들 어땠느냐라고 보면은 실제로 뭐 육가공이나 사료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가금류들, 돼지고기가 뭔가 이슈가 있으면은 좀 다른 수요, 대체 수요라고 할 수 있는 닭이라든지 오리 쪽 수요는 어떠느냐 보면은 그 기업들 역시 괜찮았어요. 근데 좀 재밌는 거는 이 돼지고기 가격 오르면은 이 회를 좀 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면 생각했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육류에서 육류로 이동을 하는 거지.
아닌데 많이 올랐었는데 막 참치 회사들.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중국집 메뉴판을 보시면 아신다니까요.
아니, 아니.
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런 거네.
<laughs>
결국 우리나라 돼지고기 영향을 받으려면 한국의 돼지열병이 번져야 가능한 얘기네.
아, 근데 사실 저도 그거 좀 좀 애매한 게 이게 보니까 국내 육가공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육가공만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보통 사료업을 같이 하더라고요.
예.
음.
그래가지고 이 사료 수요 같은 경우가 돼지가 이렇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새로 키우면은 그 사료랑 그 사료랑 좀 수요 차이가 얼마나 나나 이거는 좀 정확하게 숫자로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새로 키운다면은 뭔가 공급 이슈가 있어가지고 새로 키운다면은 그 돼지 수를 갑자기 확 늘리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슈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심리적인 요인인지 아니면 주가의 실적에 정말 반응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육가공 사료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돼지고기 가격 오를 때 주가가 올랐던 건 사실이다. 이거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으로 육가공 업체들, 아니 육계 업체들, 그러니까 닭이라든지 그 오리 관련된 업체들 주가도 굉장히 올랐었다.
이게, 이게 헷갈려 하는데 육가공 업체들은 사료를 같이 하기 때문에 사실 이 회사들이 종합적이고 되게 좋은 회사들이 많잖아요.
다만 어, 네, 맞아요.
뭐 이지바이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맞습니다.
예.
지금 찾아온 게 이지바이오, 팜스코, 선진, 팜스토리, 한일사료 이런 건데 이런 기업들은 다 보통 사료랑 그 육가공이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가금도 해요.
가금하는 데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종합업체.
어, 맞습니다. 종합 그 육가공 업체인 거죠.
어.
뭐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해외 매출 비중도 있기는 한데 그렇게 크지는 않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야, 근데 닭고기 업체 할인 많이 건 내가 아는데 정다운은 뭐예요?
정, 그래 저도 정다운 연구원이 있어가지고.
둘이 정다운 연구 같잖아. 그래서
오리요, 오리.
<laughs> 아, 오리.
오리, 아, 정다운 본 거 같다.
<laughs>
오리들 많이 먹으니까.
순이익이 이렇게 높아?
이쪽 같은 경우에는 오리 고기도 하고 이게 오리털 이쪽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깜짝 놀랐네. 아, 아, 오리털.
아,
네, 그래서 오리 쪽에 대해서는 하는데 이 기업이 이렇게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아.
그래가지고 이쪽은 좀 매출 세분화 데이터를 따로 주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사입 보고서 봤는데 뭐 이런 기업들 정도까지는 관심을 가져도 될 거, 되셔도 될 것 같아요. 가공업체들, 그 다음에 육계 가금류 업체들.
사실 종목들 찾아보면 이게 별로 없거든요.
네.
저는 오히려 이게 좋아요. 그 미국 이제 이제, 예, 이제 투자하실 때 된 것 같아요.
대체 육류 시장이요?
미국도 <laughs> 이런 것들.
어, 네네. 전,
대체 육류 시장 나도 이거 이것 때문에도 재밌었는데 대체육이 이렇게 커지고 있어요?
네. 대체육이 꽤나 크더라고요. 이게 한국의 시장 비중을 보니까 가장 큰 시장은 유럽이고 그 다음에 북미고 아시아는 상대적으로 시장이 작더라고요. 이게 대체육이 뭐냐면은 이제 동, 그 인구가 늘어나고 육류에 대한 소비는 늘어나는데 이게 육류를 키우면은 이제 뭐 그 이산화탄소 이슈라든지 온실가스 이슈라든지 이런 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대체할 수 있는 고기를 만들어 보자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연구가 되고 있는데 지금 가능성 있는 걸로 나오는 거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식물성 고기고요. 두 번째는 곤충 고기고요. 세 번째는 배양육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우, 불안해.
셋 다 이상하죠.
음.
이게 식물성 고기 같은 경우에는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이거 먹어봤어요.
콩고기, 두부고기 이런 어, 많이
이거 많이 많이 먹어봤죠.
맞아요.
하죠. 이거 중국 요리에도 있고 하는 거고, 식용 곤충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좀 연구 단계입니다.
음.
왜냐면은 이게 곤충 고기 하면은 다들 뭔가 기분 나쁘잖아요. 이게 그 곤충 고기라는 느낌을 안 주면서 이렇게 식감 만들기, 이게 아직은 좀 연구 단계고, 배양육이 좀 최근에 좀 커지는 건데 이거는
아, 그래요?
이거 유전자 아닌가?
맞아요. 세포를 이렇게 실험실에서 키워가지고 이렇게 고기를 만드는 거예요.
어우, 먹기 싫어.
<laughs>
근데 이게 꽤 커졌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연구자료 보니까 한 오, 육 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패티 한 장 만드는데 억 단위가 들었대요. 실험 단계니까.
음.
<laughs> 근데 지금 패티 한 장 만드는데 만 원까지 단가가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난 그냥 고기 먹을래.
아, 근데 문제는 그거죠.
<laughs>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안정성에 대한 이슈가 아직 검증이 덜 된 거죠.
그럼요.
이걸 그러니까 인공적으로 만든 고기인데 어, 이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하는 업체들이 있긴 한데 좀 봐야 될 것 같다라는 거고요. 세 개만 들어보면은 지금까지 들으면은 가장 가능성 있는 거는 식물성 고기잖아요.
그거는 많이 커졌어요.
많이 커졌고 무엇보다 최근에 상장된 게 있어요.
많아요. 예. 어, 그래요?
나스닥에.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사십사 페이지 백이 번 그림을 보시면 되는데 비욘드 미트라는 회사가 상장을 했어요.
비욘드 미트? 음.
여기는 이 콩 단백질 이용해서 고기를 만드는 건데 만드는 제품은 주력 제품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햄버거용 패티, 두 번째는 소세지, 세 번째는 그 타코 같은 데 들어가는 스파게티 안에 들어가는 간고기 있잖아요.
음.
그거 만드는 거, 이 세 가지를 하는데 이게 콩고기 하면은 그래도 진짜 고기랑은 식감이 다르다, 맛이 없다라는 게 일반적인 인식이잖아요.
음.
진짜 맛있대요.
맛없어.
진짜 마-, 아니 여기 비욘드 미트 같은 경우는 네.
<laughs> 비욘드 맛있대? 맛없어. 내가 전에 한번 어, vegetarian 식당 갔다가
이게 그것 때문에
근데 이거 주요 기업 피에스알 이거 애플 사과 아니죠?
정말
그 제, 제가 아는 애플 맞죠?
네네.
근데 왜 이걸 비욘드 미트하고 비교했어요?
아, 이게 뭐냐면은 비욘드 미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식자재 기업이잖아요.
음.
근데 지금 성장성이 있다 보니까 다른 식자재 기업인 뭐 타임스푸드나 호멜푸드 같은 고기 업체들 피에스알보다는 오히려 좀 아이티 기업들, 성장 기업들의 비슷한 그 피에스알을 받고 있다, 이런 걸로 보여드린 거죠.
음. 고기계 애플이다 이건가?
뭐 성장성이 너무
자기 맘이야. 야,
<laughs> 아니 근데
나오는데
피어 비교는 주관이야.
예.
<laughs>
<laughs> 사, 내가 피어 갖고서는 시비 걸지 마.
아니 근데 이
왜냐면 어떤 섹터든 간에 기업은 비슷한 회사가 없어. 피어는 다 그냥.
아니 그냥 궁금해서요. 근데 비욘드 미트 같은 게 좋다고 저는 보는 게 대체
왜?
네,
식품이 할랄 시장이 엄청 커지고 있어요.
그것도 커요.
할랄?
할랄이요. 그러니까 도축하거나 돼지고기를 못 먹는 사람들이잖아요.
알지. 어.
근데 이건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할랄 도축을 어떻게 하느냐에 영향을 안 받거든요.
나에게 비욘드 미트를 갖다 사다 줘. 그건 내가 인정할.
아, 그거 내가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지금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 어디서? 내가 먹, 제가 먹,
국내에서 유통을 해요.
어.
내가 분명히 먹어보고서 내가 얘기 다시 한다.
동원 에프앤비에서 유통을 합니다.
어, 그래요?
예. 근데
그럼 맛없는 거 분명한데. 저 내가 vegetarian 식당 한번 가봤는데, 그 햄버거 패티 같은 거 나왔는데, 이걸 내가 왜 먹고 앉아 이상한 <laughs> 생각이 들던데 나는.
아, 네네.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게 국내에서도 콩고기 하는 업체가 있기는 있는데 상장사는 아니고 삼육식품이라고 삼육두유 만드는 데 있잖아요.
음.
음.
어, 그래요.
아예 거기서 그 콩고기 사업을 같이 하기는 하고 있습니다.
하긴 콩. 음.
근데 모르겠어요. 아직 식감이 막 진짜 고기 같다 약간 느낌은 아니고 되게 건강하다 이 느낌으로.
내가 항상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버섯이 몸에 좋은 줄 아는데 <laughs> 버섯으로 대체할 수는 없어요. 고기의 그 어떤 그런 그, 그 우리가 라면 먹을 때 그 불량의 어떤 몸에 안 좋은 느낌을 받으면서 마시는 것처럼 <laughs> 고기도 고기를 좀 안 먹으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대체는 안 되죠.
저 몸이 난 비대하니까. 근데 맛있어. 그리고 요새 싸게 잘 나와 해외 그 고기들이. <laughs>
어쨌든 뭐 비욘드 미트는 저도 어제 알았어요. 동원 에프앤비에서 유통한다는 거.
음,
이거는 한번 저도 먹어보고 싶은데 그 햄버거 패티 두 장에 육 달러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은 뭐 가격 측면에서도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으니까.
햄버거 패티 두 장.
음.
알겠습니다. 저는 오히려 일반 투자자분들이 제 생각이에요. 사십 페이지 표 삼을 놓고서 이 기업들 한번 쫙 분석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여기 기업들 위쪽에 있는 기업들을 저는 좋게 보고 있고요.
음. 뭐 더 이상은 저희 컴플리트 유한테 말을 못 하겠는데 <laughs> 잘 분석해 보시면 회사들이 좋아지는 곳들이 있더라고.
저 해외 쪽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비욘드 미트 저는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미트 그것도 좋고.
나도 비욘드 미트 쪽으로 한 표입니다.
비욘드 미트로? 야, 확실히 너는 공, 성장 공격, 얘는 굉장히 공격적이야.
빨리 사와야겠다.
<laughs> 성격.
저, 저 예전에 넷플릭스 룰루레몬 처음 얘기했을 때 다들 뭐 이게 뭐야? 라고 했었어요.
미안해. <laughs> 근데 사실 기업 우리가 투자할 때 우리끼리 웃으면서 얘기하면 낯설고 생소한 게 돈이 되거든요.
<laughs>
비욘드 미트도 굉장히 생소하니까 이거는 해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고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일 부서부터 쫙 갔으면 좋겠는데 이건 다음 주에 우리 녹음할 때 잠깐들 들어오셔서 같이 얘기 좀 하시고, 그리고 오늘은 파트 투와 파트 쓰리 갖고서 저희가 이리온 육십 회 오늘 두 개를 했습니다.
네, 뭐 시간 좀.
다음 주에 나머지 두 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무리 들어가겠습니다.
이리오노라
이리오느라 이리온!
이리온.
이리온.